자, 981번이야. 7명의 학생을 3명, 3명, 1명의 3개 조로 나누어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을 청소하도록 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지. 맞지? 자, 7명의 학생을 이렇게 조로 나누잖아. 조로 나눈 다음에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로 뭐 배분하는 거야. 맞지? 즉 뭐냐면 조 나누기, 조 나누기 이후에 뭐 분배하는 상황이라고. 분배, 배분하는 상황이지. 따라서 원래 하듯이 뭐 너네 하듯이 조를 열심히 나눈 다음에 조가 구별이 되고 그 구별된 조를 뭐 대상에 맞게끔 분배해버리면 돼. 그래서 그냥 쭉 원래 문제 풀듯이 풀면 되는 거야. 됐어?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얘기해보자. 일단 전체 7명 있어. 근데 7명의 학생을 어떻게 나눈대? 3명, 또 뭐 3명, 그 다음 또 1명으로 나눈다지. 자, 3명, 3명, 1명으로 조를 나눈 다음에 이 나눈 조를 어떻게 한다고? 과학실, 맞지? 과학실, 그 다음에 음악실, 음악실, 그 다음 뭐 미술실로 나눈다고. 분배 안 돼. 맞지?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조를 나누고 그 다음 뭐 분배할 상황을 생각하면 되겠지. 됐지? 자, 일단 조부터 나눠보자. 7명을 3명, 3명, 1명으로 나누는 건 7C3 곱하기 4C3 곱하기 남은 1명 중에 1명을 뽑는 거지. 맞지? 자, 근데 이렇게 적는 순간 3하고 3이 같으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같은 2팩으로 나누어져야 된다고. 맞지? 자, 이렇게 하면 조가 나뉘어져 있지. 자, 근데 이 순간, 이게 끝나는 순간 이 조들이 뭐 이 3, 3, 1이라고 하는 게 뭐 다 구별이 가능한 상황이야. 맞지? 예를 들어서 뭐 7C3을 하면서 A, B, C가 한 묶음으로 묶여 있는 상황이고 D, E, F가 한 묶음으로 묶여 있는 상황이고 뭐 G라고 하는 게 한 묶음으로 묶여 있는 상황이라고. 맞지? 그럼 이제 뭐 조가 구별이 가능하잖아. A, B, C 있는 조, D, F 있는 조, G 있는 조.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우리 뭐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을 대응시키면 돼. 과학실, 음악실, 미술실을 대응시키면 되는 거지. 맞지? 따라서 뭐 첫 번째, 뭐 함수 관계로 생각해도 되고 배열하는 관계로 생각해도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뭐 여기는 좌석, 즉 ABC가 갈 수 있는, DF가 갈 수 있는, G가 갈 수 있는 각각의 뭐 좌석이 있다 생각해. 맞지? 이 좌석에 대해서 이 좌석은 과학, 음악, 미술이 들어갈 거거든. 맞지? 그럼 이 세 개의 좌석에 과학, 음악, 미술을 배열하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3팩이지. 3팩. 따라서 뭐 곱하기 3팩을 해버리면 돼. 맞지? 3팩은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지. 원래는 결과적으로 ABC에 대응될 수 있는 가지수가 뭐 과학, 음악, 미술이니까 세 가지. 그리고 뭐 DF는 뭐 과학, 음악, 미술 중에 얘가 과학을 갔어. 그럼 과학을 더 이상 못 가잖아. 음악, 미술 중에 가야겠지? 두 가지. 그중에 뭐 음악을 갔어. 그러면 나머지 한 가지가 가야 되지. 그래서 실제로 3팩이랑 같아. 됐어? 따라서 우리 뭐 요거 계산하면 되지.
됐지? 자, 계산해보면 7C3이라고 하는 건 얼마? 7, 6, 5에다가 3은 3팩이지. 3, 2, 1 곱하기 4C3은 4C1이랑 같지? 그래서 4랑 같지? 1C1은 1이고 2팩은 2 맞지? 2분의 1, 3팩은 3 곱하기 2, 6이지. 6 맞지? 따라서 이제 계산해보면 3, 2, 6이고 맞지? 그 다음 또 약분되는 게 2, 3은 6 이렇게. 자, 그럼 뭐 7, 5, 7, 5 맞지? 7, 5, 35 곱하기 4 곱하기 남아있는 3 맞지? 자, 그럼 4, 5, 20에 맞지? 4, 5, 20에 2 올라가 3, 4, 12, 14, 140에다가 곱하기 3을 해버리면 되지. 그럼 0하고 3, 4, 12, 3, 1, 3, 4, 즉 420. 전체 곱하기를 해보니 420까지가 나오네. 됐어? 따라서 뭐 청소하도록 하는 방법의 수는 420가지. 따라서 답은 4번. 됐어? 따라서 원래 하듯이 쭉 뭐 조를 나눈 다음에 그 다음 뭐 배열, 분배만 하면 돼. 그럼 뭐 대응시키는 가지수이기 때문에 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뭐 3, 2, 1로 하나씩 대응시켜도 되고, 또는 뭐 그냥 순서대로 이제 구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각각에 대해서 뭐 자리에 대응되는 아이들을 쭉 배열한다고 생각해서 3팩으로 바로 해버려도 되는 거고. 됐지? 따라서 답은 4번. 됐지? 끝.